됐다. 우리도 이제 잘하는 거야.
어, 이제 중학생이야.
<laughs>
어.
아, 그렇게 그 반을 나누는 거야?
사람 많아서?
소금 좀 먹어. 아, 승민아 여기 앉을래?
아니야.
여기 있어. 일로 앉아. 뒤돌아보고 앉아.
저기도 있어? 섞여 있으니까.
아우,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?
그 가르쳐주는 입장에서 너무 힘들겠다.
그럼 그래.
그래, 힘들지.
그럼 나도 이따 초등반으로 들어갈게.
섞여 있으면.
작은 반으로 가.
안 돼요.
그 애기들, 너는 앨리스 반으로 가야지.
초등반 갈게요, 저.
아이고, 잘한다.
예, 여동생 이제 다시 새로 시작하니까 다시 초등반으로 가면 돼요. 나. 아야!
새로 시작해도 잘하더만. 오, 안 들어갔다.
아베 초등반. 1번에서 혼나야지. 초등반 가서. 예. 똑바로 해.
재성 씨 요즘에 실성은 좋다.
어.
재성 씨.
으야. 아까 범수 씨랑 혜경이랑 둘 다 찼잖아.
아씨. 아, 나 진짜 근데.
아, 너무 웃겨, 둘이.
아, 내가 저
둘이 누가 이겼어?
아니, 복식을 처음에 했는데
범철 씨가 이겼지.
진짜 둘이 너무 웃겨.
들어갔어. 금자 씨랑 나랑 언니랑
내가 초반에 기세 좋게 했다고 그래도.
너무 잘 쳤다.
복식 할 때 원래 좀 살살 해주잖아. 근데 혜경이가 있으니까 막 미친 듯이 뛰어다니고 막 공격하고 막 하고.
<laughs>
그래서 내가 뭐 오늘 왜 그래, 왜 이러냐고.
아, 너무 웃겨. 둘이 너무 웃겨.
막 그래서 안 되겠는 거야. 그래서 막 약간 하라고. 안 되겠다고.
했어.
아이고.
초반에는 근데 약간 봐주긴 했단 말이야. 내가 막 기세 좋게 막 초반에 했단 말이야. 막 달려가 봐야지. 근데 좀 어? 이러는 거야. 그러더니 막 앞에서 아니 뒤로 빡 이러고 야! 못 받을 것 같아. 야, 막 이러 다리를 막 야!
아, 너무 웃겨. 아니, 둘이 되게 웃겨.
너무 뛰어가지고 나중에 내 체력 딸려가지고 못하겠다 막 이러면서.
아, 너무 웃겨, 둘이 진짜. 아니, 둘이 이렇게 끼어 있으면 막 가슴이 쿵쿵
오, 나 아까 이 사람 왜 이러지? 나.
그 상황에 끼 팍팍 불었다니까. 자기 괜찮다고.
아, 나 이거 멍들었어.
아 웃겨.
아, 진짜.
너무 많이 맞았나?
아, 너무 웃겼어.
아, 저 앞부분에 내가 막 기세 좋게 했는데 아씨 뒷부분에 너무 나를 굴려가지고
아, 재밌어, 재밌어, 둘이. 아까 범철 씨는 절대 안 봐.
어 안 맞아.
절대 안 봐줘. 나 아까도 뭐 했는데 절대 안 봐주더라고.
아이고, 아이고.
지금 한 8대 0인가 10대 0인가 했는데도 뭐 하나 했는데 안 봐더라고.
어, 어, 어,
다 이 사람 진짜 때렸네.
어.
나 그냥 모른 척 해주겠다 싶더라고.
소심해서 그래 약간.
아, 그런가?
약간 그런 거야.
되게 소심한 건가?
왜냐면 만약에 해서 그렇게 해갖고 지잖아? 그러면 자기 자존심이 그렇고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다 못했다
아이고.
오, 아,
이게 있잖아. 어제 초등부들은 그게 있잖아. 그게 되게 심해.
그런가 봐.
스크래치야.
아이고.
소심하고 그 너그러이 봐주질 못해.
아, 너무 웃겨.
연승이 헤어밴드 안 해도 예쁘다.
응. 아니면 나중에 언니 저 아카스 있잖아. 라켓하고 공 거잖아. 그걸로 솔직히 이렇게 얼굴 캐릭터 이런 거를 곰돌이 같은 캐릭터 해가지고 뽑으면 예쁘겠다.
뭔 소리야, 그게?
그 아카스 있잖아. 라켓 들고 있는 약간 곰돌이 같은 거.
아, 저거를 이렇게 안고 있거나 뭐 이럴 때, 그런 것도 좋겠다.
어, 뭐 그런 걸로, 어, 그런 거 해서 그러면 색깔이 들어가잖아. 그럼 예쁠 것 같아.
재성 씨 올라야?
어, 올라.
저 캐릭터하고 딱 지금 얘기하는 그 머리 딱 좋을
<laughs> 머리.
아, 이거 안돼 바지 벗어야 되는데.
그 거기까지 생각을.
안 되겠다. 아, 우리가 그럼 아카스 어쨌든 내 경범 씨를 어떻게 설득해가지고 한번 아카스로 오게 내가 한번 내가 해볼게.
경범 씨가 아카스야?
왜? 안미옥 제자인데 우리 안미옥 제자인데 왜?
맞아, 아시아 챔피언 안미옥
할 수 있지. 그 정도 와야지 내가 어디 가서 또 이제 어? 범철 씨 같은 쩌리들을 어? 한다고 이거지.
저리
내가 못하고 경범 씨가 <laughs> 내가 그러지 어디 가서 어?
우리 그 현진?
어, 현진이 형님하고 그래 찬인이까지 한 3로 딱 가야지 하면
현진 잘하잖아 그러면.
그러면 보장되지.
어, 내가 경범 씨 이렇게 잘 꼬셔볼게 한번. 그래야지 범철 쩌리 정도는 이렇게 가뿐하게 밟아가지고 <laughs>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.
근데 나는 지금 누가 있어.
<laughs> 가만두지 않겠다고 내가.
아, 내가 그 힘들어서 안 봐도
일단 희마님, 현진이 형님이 받아칠 수 있으니까 <laughs> 내가 한기현님과 범철 따위는 쩌리는 <laughs> 경범이로 내가 눌러버리겠어.
너 범철 씨랑 동갑이지?
아니야, 아니야.
동갑이야.
상관. 아, 네가 어리구나.
어. 내가 볼 때 정신연령 나보다 어린 것 같아 약간.
오빠 어려?
<laughs> 막 이래. 없으니까 막.
아, 너무 웃겨.
안 져주려고 아주 바로 서브를 아주 바삭 올라놓더니만 이씨 내가.
그러니까 그냥 너도 보카 보니까. 니도 내가 봤을 때 안 치고 어떻게 만나서 막 막
아이고! 와! 와!
어, 맞아.
이러면서 약 올려. 그래서 저거 진짜 하다가 더 약 올리네.
여자랑 싸우는 올리네.
맞아, 맞아.
그러면 더 안 지고 싶지.
그지, 그지, 그지. 아, 웃겨. 그래, 일단
아, 이거는 스크린이야.
어.
근데 아까 몇 번 나 막았거든?
그 어바웃
근데 자기가 봐주는 처럼 얘기하더라.
어.
아, 너무 많이 봐줬어. 막 이러면서.
아, 진짜?
스크린 막는데.
아니, 쟤 확실히 커.
커서 이게 안 보이고, 움직이지도 않아.
앞에 공도 안 보이고.
아.
움직이 비켜줘야 되는데 움직이지도 않아.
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야 돼, 조심. 조심, 조심. 어유.
앞에 사람 있어.
어.
선생님한테 아, 혼나는
어. 근데 뭐 그럴 수 있는데 진짜 아예 안 보여 갑자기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일단 들어오면 안 치고.
아, 여기 가자.
정현 시장. 혹시
아, 스크린 언니 한 번만 할게.
네.
아, 멋있다, 멋있다. 아, 이제 가야 돼.